거든요. 읽어보면 2 이상의 자연수 n이 있는데 얘가 자연수가 되래요. 그럼 봐봐. 그러면은 5 곱하기 로그 n의 2가 이게 뭐라 쓸까요? k라 쓰면은 이 k는 요 k는 자연수라고 쓰면 되는 거 맞아요? 이게 되게는 n의 값의 합을 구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선택해. 이 5를 봐봐. 이 5를 분수로 넘겨줄 거야. 1번. 그쵸? 이 5를 지수에 올릴 거야. 2번. 선택은 뭐 1번 할까 2번 할까요? 둘 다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얘들아 생각해봐. 분수가 나오는 건 그닥 아름답지 않습니다. 그쵸? 그래서 우리는 1번 안 하고 1번 안 하고 2번을 가요. 그래서 얘 쓰면 봐봐. 로그 n의 2의 5제곱이죠. 걔가 32예요. 그러면은 요 값이 k가 돼야 되잖아. 그냥 쓰자. 2의 5제곱으로. 바꿔야 된다 이거. 그죠? 맞아? 그럼 우리는 이거 k는 자연수고 n 값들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로그를 풀어요. 로그를 풀면 n의 k제곱이 32야. 그래서 봐봐. 그러면 이거 쓰면은 n의 k제곱이 2의 5제곱인 거 맞죠? 그쵸? 그러면은 n도 자연수고 k도 자연수야. 그러면은 써보면 우리는 좌변에 문자가 두 개가 섞인 거는 반갑지 않잖아요. k를 보낼 수 있죠. 그러면 써보면 여기서 n값이라는 게 2의 역수로 올 거니까 이게 그러면 이게 k분의 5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돼요? 안 돼요? 민주 안 돼요?
네?
안 돼요?
제.
그러면은 우리는 야, 잘 말해, 잘 봐. n을 구해, k를 구해. n을 구하는 거지. 근데 이 값이 자연수가 돼야 되면 이 지수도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야 자연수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? 맞아? 그러면은 말해봐. k는 5의 약수예요. 그쵸? 그래서 봐봐. 첫 번째 k가 얼마면 k가 1이면은 n 값이 2의 5제곱이고요. K가 얼마면? K가 5면 n 값이 2의 1제곱이니까 얘는 32 되든가 2여서 답은 34예요. 이게 가장 쉬운 문제예요, 이게. 잘 쓰세요.